도박을 하면은 변제기간을 삼 년 이상 변제하도록 만들면서 이 금액을 청산가치에 더해서 그것 이상 변제하도록 변제기간을 길게 잡으시오 라고 했는데 이게 법적 근거가 없었어요. 파산의 경우에는 도박으로 채무를 부담하게 되었다면은 그것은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하는데 개인회생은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근거 규정이 조금 미흡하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 실무준칙에서
도박이랑 주식 관련해서 개인회생이 더 어려워진다라는 소식이 맞나요?
네. 네, 맞아요. 정말 충격적인 저도 이제 접한 소식이었는데 얼마 전에 부산회생법원, 서울회생법원, 수원회생법원 모든 회생법원이 실무준칙을 개정을 했어요. 그런데 그 내용이 서로 다른데 가장 중요한 게 뭐였냐면 개인회생은 원칙적으로 법상 삼 년의 기간 동안 변제하도록 하는 것이 원칙이에요. 그리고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은 삼 년을 초과해서 변제하게 할 수 있다. 그리고 또 다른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 삼 년 이하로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기존에는 각 실무준칙에 삼 년 이하로 할 수 있는 경우가 정해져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실무준칙이 바뀌면서 부산회생법원만 해당하는데 삼 년 초과의 변제기간을 정할 수 있는 경우라는 조항이 신설이 되었습니다. 이게 굉장히 충격적인데 그 내용은 이래요. 법원은 다음 각 호의 사유를 고려하여 법 육백십일 조 오 항 단서에 해당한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변제기간을 삼 년 초과의 기간으로 수정할 것을 명할 수 있다. 다만 오 년을 초과할 수 없다 하면서 일곱 가지가 열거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사 호가 도박, 무분별한 투자 등 불성실한 소비가 있는 경우, 이 경우에는 변제기간을 삼 년 초과하게 정할 수가 있다라는 근거를 만든 거예요. 사실은 두 가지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하고 있지 않았느냐라고 첫 번째 질문을 던질 수가 있어요. 맞아요. 실제로 많은 법원에서 도박을 하면은 변제기간을 삼 년 이상 변제하도록 만들면서 이 금액을 청산가치에 더해서 그것 이상 변제하도록 변제기간을 길게 잡으시오 라고 했는데 이게 법적 근거가 없었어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파산의 경우에는 도박으로 채무를 부담하게 되었다면은 그것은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하는데 개인회생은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근거 규정이 조금 미흡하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 실무준칙에서 이런 근거 규정을 만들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부산회생법원에서는 실무준칙에 따라서 당신은 도박을 했으니까, 당신은 주식 투자를 했으니까, 당신은 부동산 투자를 해서 손실이 컸으니까 삼십육 개월이 아니라 육십 개월을 변제하시오 라고 보정명령을 내릴 근거가 생긴 거죠.
거의 무조건 나올 거라고 봐야 되나요?
거의 무조건 나올 거라고 봐야 되죠. 실무준칙을 회생위원회는 따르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무조건 나올 겁니다.
그럼 엄청나게 큰 뉴스네요.
네, 엄청나게 큰 뉴스예요.
근데 왜 코인은 빠져있죠?
코인도 포함되죠? 무분별한 투자에는 코인도 포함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할 거냐? 두 가지로 대처가 가능해요. 첫 번째는 이 조항 그대로 우리가 반박하는 거예요. 도박은 어쩔 수 없다. 그런데 무분별한 투자에는 해당하지 않는다. 내가 주식 투자를 하는데 내 나름대로는 합리적으로 투자를 했고 그렇게 해서 손실을 본 것이지 무분별한 투자를 해서 손실을 본 게 아니다. 코인도 마찬가지다. 내가 코인 투자를 하는데 내가 분석을 해서 투자를 했고 운이 없어서 손실을 본 것이지 무분별하게 투자한 것은 아니다 라고 방어를 할 수는 있겠는데, 그러면은 이제 코인 선물 투자 같은 거는 좀 방어하기 어려워지겠죠. 코인 선물 투자는 아무래도 리스크를 너무 많이 감수하는 무분별한 투자에 해당할 수 있기 때문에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면 직업이 트레이더인데 크게 실패해가지고 개인회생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는 거죠?
네. 그런 경우는 좀 방어해 볼 여지가 있지 않을까요? 직업이 트레이더면은 실제 투자를 내가 합리적으로 했다 이런 거를 할 수 있을 텐데, 사실은 그런데 투자가 손실 볼 때는 우리가 뇌동매매라고 하죠. 합리적 투자로 손실을 보진 않잖아요. 그래서 쉽진 않을 것 같고, 그럼 다른 대응 방안은 뭐냐? 이 실무준칙 자체가 법에 위반한다고 주장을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실무준칙은 법 육백십일 조 오 항 단서에 해당한다고 하는 경우 삼 년을 초과하도록 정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이 육백십일 조 오 항 단서는 다만 제육백십사 조 제일 항 제사 호의 요건을 충족하기 위하여 필요한 경우 등 특별한 사정이 있는 때는 오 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변제기간을 정할 수 있다라고 돼 있고, 그 요건을 충족하기 위하여 필요한 경우는 청산가치를 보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우만 해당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법률 해석적으로 조금 어렵게 들어가서 이러한 경우 등이라고 했으니까 청산가치 보장을 위해 필요한 경우만 얘기하는 거냐, 아니면 청산가치 보장이라는 거는 하나의 예시에 해당하고 등에 해당하니까 같은 취지에서 무분별한 투자도 포함시킬 수가 있는 거냐, 이런 게 법적으로 굉장히 다툼이 되거든요. 다른 형법에서도 그렇고 행정법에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실무준칙상의 청산가치 보장 원칙을 넘어서서 도박이나 무분별한 투자 등의 불성실한 소비의 경우에도 변제기간을 삼 년 초과해서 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법 위반이다 라는 주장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개인회생에서는 이런 다툼을 하기에는 채무자가 너무 급해요. 보통 민사소송이나 형사소송은 뭐 삼 년, 오 년 다퉈도 그냥 기다리는데 삼 년이면 개인회생 끝나잖아요. 길어져도 오 년이면 끝나고, 그러니까 실제로 다툼이 있을 여지는 없어 보이고 결국 실무준칙 테두리 안에서 열심히 다투는 수밖에 없겠다라는 것이 제 결론입니다.
근데 부산만 이런 실무준칙을 따른다는 건 좀 웃긴 일 아닌가요? 다른 데도 그럼 이렇게 바뀔까요?
맞아요. 다른 데는 안 바뀐 게 이게 법 위반의 소지가 있다고 다른 회생법원은 생각을 하는 거죠. 뭐 좀 무리한 거 아닌가? 그래서 우리는 법에 근거 없어도 이미 하고 있으니까 이대로 하겠다라는 생각인 거고, 지적하신 부분에 있어서 그러면은 실무준칙으로 다른 데가 못 따라 하면은 다른 데는 그럼 이걸 그냥 지켜만 보고 있을 거냐? 아니에요. 다 이거는 어떻게든 통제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회에는 관련된 법안이 이미 제출이 돼 있고, 그 법률 개정안 같은 경우에는 이런 내용이에요. 채무자가 과다한 낭비, 도박, 그 밖의 사행행위를 하여 현저히 재산을 감소시키거나 과대한 채무를 부담한 사실이 있는 경우에는 면책 불허를 하도록 정하고 있어요. 이런 법률 개정을 통해서 해결되는 것이 마땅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른 회생법원도 그런 입장으로 저는 추측이 됩니다.
그럼 어쨌든 뭐 사치, 도박, 투자 이런 거는 앞으로 좀 더 엄격하게 보겠다는 트렌드겠네요.
네, 엄격하게 보겠다는 게 전반적인 입장인 것 같아요.